그 학교 안의 커리큘럼이 저의 호기심은 다 해결해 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현장에서, 정말 내 공연장에서 느꼈던 그 감동들을 배울 수 있을까 해서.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정혜라고 합니다. 아, 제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신조로 생각하는 단어 네 가지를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이제 윤정혜 하면은 떠오르는 단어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요. 네 가지 언어는 열정, 충실, 품위, 책임이에요. 왜 이런 네 가지 단어를 얘기하게 됐냐면, 열정을 좀 가지고 충실히 품위 있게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따뜻한 예술기획자, 커뮤니케이터 윤정혜로 살고 싶어서 이렇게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은 좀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고 인생을 좀 뒤돌아봤을 때 수많은 점들이 연결되어 있는 Connecting the Dot이 된다라는 스티브 잡스가 스탠포드 졸업식에서 한 연설문이 있었어요. 그게 참 저한테 마음이 좀 와 닿았는데, 지금 저의 위치에서 좀 과거에 저의 학창 시절을 좀 뒤돌아보면 이 문화예술 분야에서 제가 좀 커리어를 쌓기 위한 점들을 찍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중고등학교 때 좀 용돈을 모아서 음반을 좀 사서 듣고 좀 무작위로 공연을 좀 많이 보러 다녔어요. 주로는 콘서트를 좀 다녔는데 지금은, 지금도 좀 저한테는 그런 공간이지만 공연장이, 그 공연장이 주는 힘이 저를 좀 기분을 좋게 만들었습니다. 예술가의 팬으로 공연을 관람하러 갔지만 자꾸만 저는 공연장에서 공연을 만드는 사람들이 좀 궁금했고, 좀 그들이 어떻게 호흡하고 교감하는지, 어떻게 그 작품이 그 정말 최종본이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좀 관찰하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삶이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좋은 공연을 감동을 줄 수 있는지 좀 알아보기 위해서 한국예술종합학교 예술경영학과에 좀 지원을 하게 됐죠. 근데 이제 학교에서 공부도 좀 열심히 했어요, 그때는. 근데 이제 그 학교 안의 커리큘럼이 저의 호기심은 다 해결해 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현장에서, 정말 내 공연장에서 느꼈던 그 감동들을 배울 수 있을까 해서 기획자로서 좀 필요한 경험들을 하나 둘씩 쌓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술경영지원센터 초기에 이제 세워질 때랑 그다음에 에스비에스 프로덕션, 에스비에스 문화사업팀, 서울문화재단 등에서 이제 단기 프로젝트로 계속 이제 학업이랑 병행해서 일을 좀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는 이 하나하나의 프로젝트나 일들이 다 개별적인 아까 나처럼 떨어져 있고 이게 나한테 정말 무슨 도움이 되지? 정말 그냥 다 흐트러지는 모래알 같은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 지금 저의 위치에서 보니까 이게 기획자로서 기초적 기틀이 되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궁금한 거는 많은데 제가 제대로 해결되는 건 없어서 늘 이제 허기진 상태, 배고픈 상태여서 다른 것을 좀 공부해 볼까 하는 찰나에 졸업 후에 무작정 뉴욕을 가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인생에서 최고의 경험이 무엇이냐고 저한테 되물어 보신다면 저는 뉴욕에서의 경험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가고자 했던 목적이 영어에 대한 두려움, 이제 공연 쪽에서 이제 해외 배급 같은 걸 하면서 영어에 대한 그 두려움이 너무 컸었어요. 그래서 연수를 핑계로 그 단기 프로젝트 하면서 모았던 돈을 다 털어서 이제 뉴욕에 가서 언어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그 언어보다 저를 더 자극한 것은 정말 뉴욕은 뉴욕이더라고요. 그래서 문화적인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었죠. 그래서 운이 좋게도 언어를 공부하면서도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인턴으로 좀 경험을 쌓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뉴욕에 있는 그 시각예술가들을 인터뷰하는 전시하고 소개하는 잡지사 Gallery and Studio라는, 그러니까 제 그 미국 친구의 친구가 이제 에디터로 있는 그 잡지사에서도 좀 일을 하면서 시각예술 전문가들을 만나고 정말 뉴욕에 있는 백 군데 넘는 갤러리들을 다 투어하고 전문가들이랑 인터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날 수 있었어서 그때는 정말 문화의 진면목을, 그러니까 살면서도 그 문화예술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지 않으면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조금 배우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인턴 생활을 하고 한국에 돌아오게 됐죠. 와, 그래서 이제 삼 년은 저에게는 참 되게 크고 넓고 좀 보람찬 그러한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좌충우돌 문화예술 분야에서 이제 사회생활이라고 말하는 걸 시작한 지는 밥벌이 십육 년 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뉴욕의 집을 떠나서 다시 돌아와서 사회초년생으로 일을 시작한 곳은 정말로 운이 좋게도 서울시립교향악단의 공연기획팀이었어요. 그때는 당시에 정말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한 명이 뽑혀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저는 제 능력이 부족했는지 오랫동안 그 좋은 곳에서 일을 하지 못했어요. 그때도 저는 아직 방황을 하는 그냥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서른 살까지는 뭐든지 좀 다 해보자. 이 돈을 모으는 거나 이런 거나 보다는 내 커리어를 좀 찾는, 찾고 좀 길게 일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를 조금 찾아보자. 그리고 직업이 무엇일까 좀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갖자라고 다짐을 했죠. 그런데 그 서울시향을 조, 그 조기 퇴사를 하고 한 하루 정도를 이제 조금 이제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어, 민간문화재단이 재단이 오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지원을 해보면 어떠냐라는 그런 제안을 주셔서 또 운이 좋게도 지금 수림문화재단, 지금의 수림문화재단에서 일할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제가 수림문화재단에 일하기 시작했을 때는 문화재단이 막 생기고 있는 태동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는 이 문화재단에 대해서 이론, 이론으로만 접하고 외국에서의 사례로만 접했던 일을 구체적으로 이제 셋업하고 실행하면서 많이 배우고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장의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지금 전 재산을 남기신 저희 설립자이신 동교 김희수 선생의 유지와 함께 해온 재단 동료분들의 지지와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가능했다고 생각을 해요. 전 정말 행운아인 거죠. 그분들의 도움이 없으면 저는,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 같아요. 제 커리어에 봤을 때. 그래서 민간문화재단에서 처음 출발을 했고 지금 한 십삼 년 동안 꾸준히 달려왔습니다. 그 수림문화재단의 창립부터 지금까지 저희는 전통음악 기반, 시각예술, 문학 분야의 작가들에게 예술 창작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사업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을 저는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 사업도 중요하지만 이 수림이라는 그 타, 브랜드의 지속성을 좀 근간으로 해서 재단의 그 이름을 좀 알리고 홍보하는 일에도 좀 전념을 했습니다.
그 지금 저희가 특히 민간에서는 독보적으로 그 전통음악 기반 예술 아티스트 창작 활동을 지원을 좀 하고 있는데요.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북촌 뮤직 페스티벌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처음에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북촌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그 김희수 아트센터 지금 홍릉에 있는데요. 거기로 이제 이전을 하면서 수림 뉴웨이브로 이름을 좀 변경을 했고요. 그래서 수림문화재단 주최로 해서 이 전통음악 축제인 사업을 통해서 저희 수림문화재단을 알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되게 핫한 이날치의 판소리 보컬 권송희 씨, 그 다음에 슈퍼밴드 박다우 씨, 첼로 가야금의 김솔 다니엘, 또 저희 이제 수림 뉴웨이브상을 받은 아티스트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업이랑 저의 커리어를 진행하면서 느낀 거는 인생과 마찬가지로 참 꾸준함이 있어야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미래 계획이 있다면 좀 저는 내일이 궁금한 삶을 살고 싶어요. 제가 추구하는 삶을 살려면 이제는 세상에 하나뿐인 나에게 좀 집중을 하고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을 찾는 데 노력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실천할 수 없지만 꾸준히 네트워크를 좀 구축해오고 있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 제 나이 또래에 지금 여성 기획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러한 여성 기획자들이 연결과 성장을 지원하는 네트워크 모임을 만들다는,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좀 꾸준히 해요. 이제 서로 다 각자 문화예술계 분야에 있지만 각자 그 전문 분야가 있어요. 그 전문 분야가 있기 때문에 경쟁하는 구조가 아니라 상생해서 기획자와 예술가가 함께 창작의 결과 과정을 공유하는 모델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 혹시 장폴 사르트르 아시죠? 철학자. 철학자가 한 말이 있어요. 인생은 B와 D 그리고 C다 라고 말을 했어요. B는 birth예요. birth고 약자로는 이제 우리 세상의 태어남을 의미를 하고 D는 death의 약자로 우리 죽음을 의미하고 있어요. C는 choice의 약자로 우리의 삶에서 선택을 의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면서 여러 선택을 하잖아요. 지금 제가 지금 뉴욕에 간 것도 한예종에 간 것도 다 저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선택이라는 것이 좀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무엇에 집중하고자 하는가를 좀 의지, 자유의지처럼 말하는 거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이 방송을 보는 저희 동료, 아니면 후배, 아니면 친구분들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이 좀 유의미하게 가꾸고 좀 펼쳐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너무 결과에 의존하지 말고 그 과정을 좀 살펴보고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술을 업으로 살아가요. 화이팅!